안녕하세요. BTS 뉴스입니다. 오늘 또 하나의 기쁜 뉴스가 전해졌죠? IFPI 국제음반산업협회라는 곳에서 매년 연간 앨범 판매량 순위를 발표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의 Map of the Soul Persona가 지난해 3위를 차지했습니다. 2년 연속 톱10에 오른 건데요. 지난해에는 2위와 3위를 기록했었죠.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2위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Lover, 그리고 1위는 아라시의 20주년 기념 베스트 앨범이 차지했습니다. 아라시는 일본 최고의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광고에도 엄청 나오고 TV 예능은 물론 영화에도 출연하는 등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 3위를 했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집계된 수치가 제가 알고 있는 것과 좀 많이 달라서요. 국제음반산업협회는 실물 앨범과 디지털 음원을 합산한다고 돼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페르소나 판매량이 250만으로 돼 있는데 이게 뭐지? 페르소나는 분명히 실물 앨범만 371만 장 이상 팔렸는데요. 2018년 Love Yourself 결 Answer는 270만 장으로 위대한 쇼맨 OST에 이어서 2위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우리는 페르소나가 Love Yourself Answer보다 많이 팔린 걸 다 알고 있어. 페르소나는 가온 집계 371만 8230장인데 IFPI는 Love Yourself Answer가 270만 장 팔렸다고 했어. 그런데 왜 더 많이 팔린 페르소나는 250만 장이야? 120만 장이나 차이가 나고 있죠? IFPI가 methodology, 집계 방법을 바꾼 거야? 자, 1위인 아라시의 판매량을 보시면 330만 장이죠. 그런데 오리콘 집계는 210만 장이고 빌보드 재팬은 215만 장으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둘 다 비슷하죠? 기사를 보시면 2019년 연간 총합 앨범 차트인 빌보드 재팬 핫 앨범에서 아라시의 베스트 앨범이 정상을 차지했다. 첫 주에 136만 장이 팔렸고 연간 집계로는 215만 장을 돌파했다. 아니 이게 아라시는 120만 장이 오히려 늘어나고 방탄은 120만 장이 줄었죠. 허 참. 이분 역시 집계 기준에 의문을 표시하고 있죠. IFPI 국제음반산업협회는 전세계 음반사의 저작권 등 이익을 대변하는 단체로 본사는 런던이고 전세계 1300여 개 음반사가 가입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2014년에 가입했고요.
이런 국제적 단체인데 집계 방식이 어떻게 된 걸까요? 그래서 한 음악 웹사이트가 IFPI에 문의해서 일단은 비공식 해명을 전했는데요. 페르소나가 EP 미니 앨범이라서 0.5로 계산했다. 즉 두 장을 한 장으로 쳤다는 얘기입니다. 아, 참 이걸 어이가 없는데요. 팔린 건 팔린 거지 그걸 반장으로 치다니 이런 멍청한 방식이 어딨어. 동감입니다. 너무 부당해요. 단지 EP라서 0.5 팩터를 적용했다니. 과거에도 모든 EP를 이렇게 계산했나요? 아래에 페르소나 세계 판매량 421만 4천 장 딱 적혀있죠. 다른 분이 답해 주시네요. 어떤 EP도 이렇게 많이 팔리고 톱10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이분은 페르소나에 7곡이 실렸어요. 정규 앨범이 10곡이니까 0.5가 아니라 0.7을 곱해야 해요. 그렇습니다. 아라시 앨범 구성을 보시면 싱글이 56곡이네요. 네, 20년 결산이라서 그렇죠. EP라 곡이 적어서 절반만 쳤다면 아라시 앨범은 56곡이니까 5.6을 곱해야겠네요. 이분도 당장 이렇게 말씀하시죠. 페르소나 한 장을 반장으로 친다면 앨범 길이가 길면 두 장으로 칠 수도 있나요? 당연히 나오는 의문이죠. 그리고 아라시 앨범에는 뮤직비디오 판매까지 합쳤네요. CD가 210만 장에 DVD가 35만 장, BR, 블루레이가 43만 장이네요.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거 공정한 건가요? 그래서 차트마스터즈 웹사이트에서 순수 판매량 기준으로 2019년 best-selling 앨범 순위를 다시 냈습니다. 네, 1위 방탄. 그렇습니다. 참 별일이 다 있죠. 심지어 유튜브에서는 제이홉의 Outro Ego가 검색되지 않는 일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보세요. 제 리뷰 영상 등 가사, 리액션 영상만 보이고 정작 공식 뮤비가 보이지 않죠? Full name을 전부 입력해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빨리 시정해주세요, 유튜브. 여러분, 이래저래 울적하고 힘이 드시겠지만 방탄을 바라보고 힘을 냅시다. 방탄도 소통에 힘쓰고 있습니다. 위버스 알람이 얼마나 울려대는지. <laughs> 그렇죠? 뷔는 아미들과 서든어택 게임까지 하고, 같이 했던 아미들의 자랑질이 대단합니다. 오늘 3월 20일은 남준이 믹스테이프 발매 5주년이라고 합니다. 남준이 노래도 듣고 아이하트 라디오 투표에도 참여하면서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 감사합니다.